아유, 저기 치료받고 저녁 먹고 가고 있습니다. 아유, 눈이 하루 종일 오네요. 눈이 안 올 줄 알았는데 또 오네요. 갈 때, 올 때도 눈 맞고 갈 때도 눈 맞고 이거 봐. 오, 눈 오는 거 봐요. 눈 오는 거. 아우, 아유, 눈 쏟아지는 거 봐요. 눈 쏟아지는 거. 얼른 가, 얼른. 얼른 가.
이거 아버지 차 끌고 가면 큰일 났다, 이제.
살살 켜야지 뭐. 아우, 눈이 엄청 오네요. 눈이. 야, 이거 살살살 살살
일부러 차 끌고 다녀, 이거. 차 끌고 다 죽어.
살살 끌고 다녀야지 뭐 저렇게. 오, 이거 봐요. 눈이 엄청 이게 쌓였네요, 이거. 야,
나도 내년에 밤에 잘못 뺐어.
눈이 엄청 쌓였네요.
응. 아재 빨리 오지.
눈이 엄청 쌓였네요, 눈이.
사람 가는데 거기 가서.
아이고.
벌써 7시 넘었지?
어? 저기 7시, 6시 42분. 6시 42분이잖아, 찍힌 게. 아우, 바람 분다, 바람 불어. 춥다. 아우, 추워.
머리, 건너. 머리 좀 깨지게 생겼어.
아유, 쌍화탕 좀 사다 놔야 되는데.
어?
쌍화탕 좀 사다 놔야 되는데. 내일 수요일이지?
오늘 화요일이요.
아, 내일 수요일, 목요일. 수요일, 목요일 날 병원에 갈 때.
눈이 이렇게 많이 오면 나서도 못 가지 뭐, 수요일은.
왜 못 가? 도로는 녹았는데, 내일 이거 도로 얼음만 이제, 녹았을 땐 괜찮은데, 얼어붙으면 골치 아프지. 일로 와, 빨리. 아유, 엄청 눈이 오네요, 엄청 눈이 와.
코로나 가지고 머리 눌러가지고.
엄청 눈이 내려옵니다, 지금, 하늘에서.
미끄러. 제가 그랬네.
조심해, 조심해.
저거도 깨질 것 같아, 깨져.
조심해요.
자꾸 자꾸 떨어집니다. 동심으로 돌아가네.
어?
눈이 많이 오니까 동심으로 돌아가. 어린 동심에, 어린 마음으로 돌아간다. 어린 추억으로. 옛날에 눈 오면은 막 눈싸움하고 뭐 눈사람 만들고 뭐 눈 모아서 손살인지도 모르고 그냥 눈 모아서 막, 예?
우리 가만히 나오고 우리
군부 줘놓고 막 그랬는데, 내 어렸을 때. 여기 올라갈 수 있을는지 모르겠다. 도전! 아이고야, 못 올라가네.
이거 있잖아, 이거.
못 올라가. 3단으로. 아, 빠졌어.
또 어떻게 올라?
올라가.
먹어. 미끄러, 미끄러.
아이고, 올라왔어요. 언덕을 못 올라가네. 힘이 딸. 아까 보니까 <clears throat> 저게 <clears throat> 아까 보니까는 어떤 아저씨가 오토바이 그거 있지, 저기 지붕 써져 있는 거, 그거 저쪽으로 끌고 가더라고. 벌써. 어우, 죽기 시작한다, 죽기 벌써. 아유, 30살에도 눈이 내리니까 아주 기분이 좋네요. 30살인데, 이 눈이, 뭐, 몇 년 동안 눈이 안 내리다가, 올겨울에 눈 내리니까, 뭐, 차 끌는 사람들은 저기겠지만은, 힘들겠지만은, 아주 뭐, 눈이 엄청 엄청입니다. 아이고, 온통 눈입니다, 눈. 아유, 공원이 완전히 눈입니다, 공원이. 공원도 완전히 눈입니다, 눈. 아우, 눈밭입니다, 눈밭. 아유, 공원으로 한번 들어갔다 올까? 공원으로 한번 들어가서 이렇게 찍어야 되겠네. 공원에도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공원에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아유, 눈이 많이 와서 여기 더 이상 못 들어가겠네, 공원에. 아유, 7시 다 돼가는구나. 이 나무 좀 봐요, 나무. 눈 쌓인 것 좀 봐요. 아유. 아이고, 참 좋네. 눈밭에도 막 가고, 이거 전춘우입니다, 전춘우. 예, 자전거도 가지고 다시 놨네. 눈 온 거 봐요, 눈. 눈 쌓인 거 봐요. 아유, 완전히 전춘우입니다, 완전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래서 잠시 대기하겠습니다. 아유, 빨리 오시게나. 저 사람은 저렇게 걷는 사람이 더 늦구만. 빨리 가겠습니다. 자, 집에 다 와갑니다. 여기서 영상을 접게요.